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플레르TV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줘. 아, 잠이 안 온다. 빨리 자야 되는데 내일 어린이집도 가야 되고. 아휴, 정말 밖에 별들만 보이네. 이렇게 누워있어봤자 어차피 잠들지도 않을 텐데 밖에는 나가볼까? 엄마, 아빠, 준이는 다 자겠지. 후유. 음, 역시나 뭐 먹을 건 없나? 음, 냠. 어, 사과 하나 있다. <laughs> 사과랑 어, 사과 먹으면서 영화나 봐야 되겠다. 어디 재밌는 영화가 있으려나? 채널을... 어, 대, 대박! 저것은 그 공포영화잖아. 내 친구들이 저 공포영화 진짜 재밌다고 했었는데 하나도 안 무섭다 그랬었어. <laughs> 그러면 저거 봐야지. 그래, 맨날 나만 저 공포영화 못 봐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얘기 못 했었는데 오늘은 내가 반드시 본다, 공포영화. 어디... 아이, 근데 처음부터 왜 이렇게 무섭냐? 으, 아이, 참 못 보겠네. 음, 아니야, 난 볼 수 있어. 아, 이 참. 아무래도 소리는 좀 작게 해놓고 봐야 되겠다. 그, 그래, 엄마 아빠가 깰 수도 있으니까. 음, 어디 보자. 음, 아이, 무서워. 어, 공포영화, 공포영화 다 보기는 했는데 어, 너무 무섭다. 이거 나만 무서운 건가? 아이, 참, 내 친구들은 어떻게 봤대? 아, 근데 내 방에도 뭔가 귀신이 있는 것 같고, 아, 왜 그러지? 아니야, 생각하지 말자. 영화는 만들어낸 거라고 했어. <laughs> 자자. 아, 왜 이렇게 주변에 귀신이 있는 것만 같은 느낌이지만은 다 거짓말일 거야. 영화 봤으니까. 자자. 아, 눈부셔. 어, 벌써 아침이다. 어, 어제 공포영화 진짜 괜히 봤었나 봐. 어, 참. 어, 어, 아니 이게 뭐야? 어, 내 이불 색깔이. 헐, 이거 설마 내 오줌? 으, 아, 어떡하지? 아, 참, 나 이제 좀 있으면 초등학생도 됐는데 이불에 오줌을 싸버렸잖아. 아, 참 큰일이네. 엄마한테 말하긴 말해야 되겠지? 아, 축축해. 어, 어, 엄마. 아, 안녕, 주, 주무셨어요, 엄마. 어? 우리 예진이 되게 빨리 일어났네. <laughs> 어쩐 일이야? 어, 엄마, 그게 내가 이불에다가 오줌을... 엥? 이불에 오줌 쌌어? 예진이 어디 아파? 아, 아니, 그게 아픈 건 아닌데, 그게... 아유, 참 예진이 아기 때 말고는 이랬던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엄마, 진짜 미안해요. 나 어제 공포영화 봤는데 무서워가지고 오줌 쌌나 봐.
예진이 어제 공포영화 봤어? 그거 나이 제한 있잖아. 그렇게 마음대로 보면 안 돼. 엄마 미안해요. 이불은 내가 다 빨게 엄마. 그래, 그러면 예진아 아직 시간 있으니까 이불 빨고 어린이집 갔다 와. 응, 알겠어요 엄마. 어휴, 이불 빨고 왔더니 되게 힘드네. 아, 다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아무래도 다음부터는 공포영화 같은 거는 절대 보면 안 되겠어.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얘들아 안녕. 내 자리. 예진아, 너 눈 밑에 다크서클 뭐냐? 어, 나 다크서클 있어? 어, 어제 공포영화 봐서 그런가? 공포영화 뭐 봤어? 나는 귀신의 집 봤는데 그거 하나도 안 무섭고 재미도 없더라. 어, 어, 내가 본 것도 귀신의 집이라는 공포영화인데, 아, 아, 나, 나도 하나도 안 무섭고 재, 재미도 별 없었어. 그러니까 요즘 공포영화들 무섭지도 않고 재미도 없고 그렇다니까. 야, 우리 다른 거 볼래? 어, 따, 다른 거? 아, 근데 나는 요즘에 바빠가지고 이제 공포영화는 절대 보면 안 되거든. 설마 너 무서워서 그러는 거 아니냐? 헐, 요즘 공포영화는 무섭지도 않은데 그거 못 보면 겁쟁이 아니야? 야, 예진아, 근데 너 되게 겁 많잖아. 나 겁쟁이잖아. 너 공포영화 진짜 볼 수 있는 거 맞냐? 거짓말 치는 거 아니냐, 겁쟁아. 이, 아, 아니거든. 나 겁쟁이 아니거든. 그리고 공포영화도 엄청 잘 보거든. 어제도 봤고 내일도 볼 거고 맨날 맨날 볼 거거든. 그러면 오늘 집에 가서 그 아이라는 공포영화 보고 와봐, 예진아. 아, 그 영화 또 유명하지. 근데 겁쟁이 예진이가 보기에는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그 아이라는 그 공포영화? 그, 그거 예고편만 봤을 때 되게 무서워서 예고편도 못 봤던 건데. 에, 나, 나도 볼 수 있거든? 야, 내일 두고 봐. 내가 어, 그 영화 보고 와서 내가 줄거리 다 말해줄게. 걱정하지 말라고. 얼, 예진이 기다리고 있을게. 이, 두고 봐라. 내가 오늘부터 공포영화 하루에 하나씩 다 마스터할 거다. 이, 보자. 오늘부터 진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공포영화는 다 볼 거야. 음, 오늘 봤던 공포영화는 어제 봤던 것보다 훨씬 무서웠네. 아이, 괜히 봤나. 그냥 봤다고 거짓말 칠 걸 그랬나 봐. 아이, 참. 아, 아니야. 그래도 그 친구들이 나한테 겁쟁이라고 놀리는데 내가 안 볼 수는 없지. 일단 자자.
아, 아침이네. 공포영화 보고 자서 그런가 엄청 피곤하다. 아, 얼른 어린이집 가서. 어, 뭐야? 나, 나 또 오줌 싼 거야? 헐, 이번에는 엄청 많이 쌌잖아. 아, 또 빨아야 되겠네. 아, 큰일이다. 이- 일단 엄마한테 가서 말은 해야 될 거는 같고. 아, 참. 공포영화 더 무서운 거 봤다고 오줌을 더 많이 싸는 게 어딨냐. 참 황당하네. 어, 저기, 어, 어, 엄마. 진짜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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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요. 엄마, 내가 또 오줌을 쌌어. 예진이 설마 어젯밤에 또 공포영화 본 거야? 아, 그, 그게, 음, 아, 이제 안 되겠다. 엄마한테 너무 미안해서 이제 더 이상 공포영화 못 보겠어. 아, 엄마, 진짜 미안해요. 앞으로는 공포영화 절대 안 볼게. 친구들한테 나 진짜 겁쟁이 맞다고 더 이상 공포영화 못 본다고 얘기하면은 친구들이 나 왕따 시킬까? 나는 진짜 겁쟁이라고 평생 놀림받게 될까? 어, 걱정이다. 하지만 매일매일 이불에다가 오줌 쌀 수도 없잖아. 엄마한테도 죄송하고. 어, 얘, 얘들아, 안녕. 예진아, 공포영화 봤어? 그게 있잖아, 얘들아. 내가 할 말이 있는데, 공포영화를 일단 어제는 봤긴 봤거든? 근데 나 앞으로는 공포영화 안 볼 거야. 나 못 봐. 왜? 어제 봤던 게 너무 무서워서 그래? 예진이 설마 어제 봤던 공포영화가 그렇게 무서웠어? 이제 진짜 제대로 말해야지. 그래, 어제 봤던 공포영화가 나는 너무 무서웠고, 나 그래서 이불에 오줌 두 번이나 쌌고, 어, 너희들이 자꾸 겁쟁이라고 놀려서 내가 그래서 공포영화 끝까지 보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안 되겠어. 우리 엄마한테도 너무 죄송하고 미안하지만 나는 너네들 말대로 겁쟁이가 맞고, 그러니까 앞으로는 공포영화 절대로 억지로 보지 않을 거야. 그만 놀려줬으면 좋겠어. 어, 예진아, 사실 나도 좀 무서웠어. 어, 어, 뭐, 뭐라고? 고, 공포영화 무서웠어? 뭐, 그, 그렇긴 한데, 나, 나도 오줌 싼 적이 있기는 하긴 하지만. 어, 너희들도 다 나랑 비슷한 거였어? 근데 왜 그렇게 놀렸어, 나한테? 나한테는 겁쟁이라면서. 아, 뭐야, 다들 비슷한 거야? 아, 사실 나도 좀 무섭긴 했어. 근데 좀 세 보이고 싶고, 다른 애들이 자꾸 안 무섭다고 막 하면서 그러니까 나도 왠지 하나도 안 무섭다고 거짓말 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거짓말 친 거였는데, 아, 뭐 다 무서웠구만.
에이, 뭐야 너희들. 그러면 너네들도 무서우면서 억지로 그거 다 보고 그랬던 거야? 참, 난 또 어린이집 졸업할 때까지 너네들한테 놀림 받아야 되는 줄 알았잖아. <laughs>
우리 그렇게 나쁜 애들 아니야.
놀린 것도 장난이기는 했는데 기분 나빴으면 미안해. 나 완전 상처받을 뻔했잖아. <laughs> 그래도 솔직히 말해줘서 고마워 얘들아. 너네들도 다 나랑 비슷한 거였구나. 에이 뭐야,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처음부터 센 척하지 말걸. 야, 우리 이제 그냥 다 솔직하게 얘기하고 지내자. 나는 원래부터 솔직하게 얘기하고 지내... 아, 아 맞다. 나도 어제 거짓말 쳤지? <laughs> 아, 알겠어. 좋아. 얘들아, 우리 막 허세 부리지 말자.
어쨌든 놀려서 미안해.